이제 자동차가 움직이는 거를 이제 어제 하는 법을 익혔고, 그 다음에 올인이 19V인데 이렇게 파워를 지금은 멀티탭에서 뽑아서 쓰지만 그렇게 하면 불편하니까 이제 12V 배터리 사놨던 거, 얘는 충전형이 아니고 얘는 충전형이고, 그 다음에 얘는 12V를 19V로 만들어주는 애고, 그래서 올인에 직접 파워를 연결을 하고, 그런데 이제 DC 모터는 9V로 썼었는데 12V까지 되니까 12V로 여기서 빼서 움직이고, 그 다음에 카메라가 60도 뿐이 안 되니까 120도, 120, 고국원 교수님이 추천해 주신 120도를 가지고 해보려고 하고, 그 다음에 얘를 무게중심, 고국원 교수님이 무게중심까지 다 맞추면 좋다고 하셨으니까 요거를 이제 리뉴얼 할 때는 얘가 필요 없어지고, 네, 2D 도면을 그려야 될 것 같네. 아, 할 일이 많아졌네요. 천천히 하면 되죠 뭐.